어, 제가 단톡방에 올린 어, 자료 사진을 어, 확인해서 보았듯이 어, 지난해 십일월 칠일이죠. 어, 엘에이치 직원들이 오후에 어, 홍보센터를 방문해서 어, 동의서 실물을 다, 다 체크를 했습니다. 그날뿐만 아니라 그 뒤에도 약 오 일 동안 거의, 거의 매일 와서 오후에 와서 어, 동의서를 체크를 하고 어, 실물을 직접 보고 어, 하자 여부를 체크를 했어요. 그리고 난 뒤에 별다른 하자가 없다고 어, 종료를 했습니다. 만약 지금처럼 음, 이번에 공문 온 것처럼 문제가 있었다면 그 당시에도 어, 공문을 보냈던지 했겠죠. 그런데 일체 그런 공문이 없었습니다. 불과 한 달 뒤에 저희가 입안 제한을 앞두고 있었는데 어, 그 사이에 그 어떤 통보도 없었고 문제가 없다고 사실상 종료를 했습니다. 그 내용은 저뿐만 아니라 그, 그 당시에 그 현장에 있었던 홍보센터 직원, 그 감사 이런 사람들이 너무 잘 알아요, 사실은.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유월 삼일 날 엘에이치에 입안 제한을 빨리 신속히 추진해달라 라는 공문을 보냈더니 느닷없이 이틀 뒤인 유월 오일 엄청난 하자가 있는 것처럼 동의서에 문제가 있는 것처럼 해서 공문을 또 보냈습니다. 그 배경을 살펴보면 엘에이치는 결국은 자신들이 사업 시행자가 되지 않으면 사업 시행자가 되지 않으면 어, 입안 제한을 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은 결국은 자신들이 사업 시행자가 법의 이치에 맞지도 않고 순서에도 맞지도 않는 사업 시행자를 먼저 지정받기 위해서 결국 주민들을 선동하고 그다지 문제가 없는 동의서가 마치 엄청난 부실투성이 동의서인 것처럼 해서 공문을 보내서 주민들을 선동하고 그래서 다시 동의서를 처음부터 걷게끔 하는 그런 어떤 비열한 작태를 보인 겁니다. 사실은 이게 말도 안 되는 짓이에요. 결국 이로 인해서 주민들은 분열되고 동의서는 징구하기 힘들고 민간재개발이 결국은 동의서 징구면에서 앞서는 이런 결과를 좀 초래하게 됐어요. 그래서 엘에이치가 과연 어떤 의도에서 그 다시 동의서를 징구해서 사백 장을 걷게 하는지는 그 의도는 충분히 짐작이 갑니다. 아까 얘기했다시피 자기, 자신들이 먼저 사업 시행자 되지 않으면 자기들은 입안 제한도 하지 않겠다는 이런 속셈이 여실히 드러난 게 이번 동의서 사태의 핵심입니다.